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어, 체감상 거의 이십 일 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요. 아, 그동안 뭐 새로 들어온 애들도 없고 뭐 특별한 이슈도 없어서 어, 조용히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대 신품과 한 대 중고로 소개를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올해 초부터 계속 길모어 사장님한테 부탁했던 오현 재즈 이십사 플랫이 도착했습니다. 기존에 자, 기존에 이제 나왔던 재즈 비교하시면 이런 느낌이, 여기가 좀 더 파여 있죠. 네. 뭐 이십사 플랫이니까 당연히 이제 요거 요 부분이 이제 cutaway가 더 들어간 거는 뭐 사실이고요. 자, 컬러는 pearl mint, mint pearl 컬러가 헤드 매칭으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민트 초코를 싫어하지만 컬러는, 아, 또 민트 초코 좋아하는구나, 나. 네, 민트 초, 민트 컬러 상당히 이쁘네요. 네. 뒤에도 보시면 은은하니 상당히 멋집니다. 그리고 뒤에는 요런, 요런 식으로, 네, 깎여 있고 roasted maple neck이고 로즈우드 지판, 블록 inlay, 이제 바인딩까지 들어간 제품이고요. 간단하게 이제 뭐 사운드 테스팅이라고 소리 한번 일단 풀 볼륨이고요. 이큐 다 중간입니다. 아, 이, 이 enhancer 빼야지. 아, 참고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쓰는 이든 헤드는 그게 굉장히 내추럴한 컬러의 내추럴한 사운드를 내주는 앰프예요. 근데 요즘 나오는 앰프들이 다 착색감이 이렇게 enhancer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뭐가 다르냐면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이든 본연의 소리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앰프는 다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요즘 나오는 소리 앰프고 이든은 그냥 원래대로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딱 손이 들어가도 뭐 여기까지는 충분하게, 뭐 손이 또 긴 사람은 또 들어가겠죠. 손이 짧아서. 어쨌든 연주를 굉장히 이렇게 말 그대로 이제 한 옥타브 높은 뭐 E 마이너 스케일 연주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뭐 low B는 어차피 길모어 재즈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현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low B 진짜 좋습니다.
네. 오현 진짜 잘 뽑힙니다. slap 소리도 뭐 시원시원하게 잘 빠지고 그립감도 좋고 훌륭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얘는 가격이 원래 더 비싸게 책정이 돼야 되는데 이제 프로토타입이고, 그러니까 프로토타입이에요. 길모어 재즈 오현에서 이십사 fret은 최초입니다. 네, 그래서 가격은 기존 신품가 이백만 원 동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이제 어차피 얘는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거라 뭐 딱히 뭐 크게 설명할 건 없어요. 그 이태훈님 스펙 재즈, 얘는 custom shop이죠. 지난번 게 무광이었으면 얘는, 아니 지난번 게 유광이었으면 얘는 무광입니다. 근데 roasted elder, 얘는 다 구웠죠. 그냥 roasted elder에 roasted maple neck, 그리고 로즈우드 지판, block inlay, neck binding. 그리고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custom shop은 좀 더 좋은 하드웨어의 하드웨어와 말도 안 나오네, 픽업이 들어가죠. 그래서 소리는 이제 간단하게 소리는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소리 훌륭합니다. 그리고 가볍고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이제 신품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중고는 요거 MTD 오삼오 이십일 fret 이게 들어왔습니다. 네, 전형적인 그냥 top 없고 solid body고요. 그리고 maple neck에, 아니 메이플 지, maple neck에 메이플 지판, 그리고 픽업 커버와 헤드는 이제 웬지고요. 그리고 뭐 소리는 그냥 다 잘 아시다시피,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잘 아는 어, 특이하게 two volume으로 되어 있네요. 누가 개조를 했나봐요. blend 없이요. 아니면 이게 원래 two volume으로 나왔었나? 제가 알기로는 엠티디는 one volume blend로 알고 있거든요. 뭐 이, 이거 처음에 오더하신 분들이 two volume으로 했거나 아니면 중간에 한번 개조됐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엠티디는 제가 이 엠티디 오삼오 이십일 플랫은 제가 저도 한 팔 년 정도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한창 활동할 때 보면 다 엠티디 빨간색 엠티디 들고 있죠. quilted top 올라간 거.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서 사운드 상당히 괜찮고요. 상태도 얘가 지금 시리얼이 사오칠이면은 이천 년, 이천 년이나 뭐 초반 그 정도, 이천 년 정도 될 거, 이천, 이천일 그 정도 될 거예요. 어차피 이십 년이 넘은 악기인데 이 정도 컬-, 이 정도 컨디션이면, 예, 전 주인분들께 아주 사랑을 많이 받고 지냈던 녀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얘는 이제 위탁, 위탁 제품이라 제가 온라인에 따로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장에 오시면 테스트 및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얘는 위탁 제품이라 어쩔 수 없이 현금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네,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얘는 가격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릴게요. 얘는 사백팔십입니다. 얘는 제가 중개만 해드리는 거라서 현금 영수증이나 그런 건 안 됩니다. 제, 제가 그냥 중개만 해드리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요즘에 제가 그래서 위탁을 다시 한번 공지를 하지면, 하자면, 어, 정말 친한 분이나 저희 가게 단골분, 지인들 아니면 제가 이제 위탁을 웬만하면 안 하려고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위탁 과정을 설명하는 것도 힘들고, 온라인에 등록돼서 카드나 현금 영수증 되게끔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부가세 십 퍼센트와 온라인 수수료 거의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수료율, 뭐 매장에서는 이 점 삼 퍼센트 카드 수수료, 그걸 설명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말씀을 드려도 이렇게 사회생활을 좀 하시는 분, 하셨던 분들은 다 이해를 하시는데 학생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죠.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뭐 이렇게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더 이상. 그래서 지금 웬만하면 제가 위탁하고 <clears throat> 중고는 교환으로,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샤이어 브이 세븐을 갖고 계셔. 근데 얘를 갖고 싶다. 그런 교환은 얼마든지 가능해요. 제게 나가고 중고를 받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이 갖고 계신 악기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인정을 해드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매입이나 위탁은 그 다른 세계입니다. 제가 얘에 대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악기를, 중고 악기를 받고 얘를 판매를 해도 얘에 대한 세금 계산서가, 세금 계산서가 크기 때문에 중고 더 저렴한 덩치가 더 가격대가 더 저렴한 녀석을 받아서 팔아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단 말이죠. 근데 중고는 부가세 자료 자체가 없는 제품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무자료 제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앞으로 남고 뒤로 그 세금만 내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운이 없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제 그걸 받아서 할 거면 더 큰 매입을 해서 걔를 이제 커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악순환이죠. 오래되다 보면 재고가 남죠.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좀 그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그래서 위탁이나 어 그걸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여러분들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백에 뮤레 이백 올려놓으시고 저한테 카드랑 뭐 현금 영수증 다 가능하게끔 해서 백팔십만 받아주세요. 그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수수료 내다가 끝, 끝납니다. 수수료가 아니라 수수료하고 세금 내면 좀 마이너스입니다. 영상 촬영하는데 바깥에서 참 도와주시라고 그 참 너무 떠드시네 저분들. <laughs> 아, 농담이고요. 예, 어차피 즐거운 토요일이잖아요. 예. 어쨌든 오늘 그 마지막에 찬조 출연은 지나가는 학생분들. 네. 왜냐면 저분들 여기 여섯 번 지나가요. 여섯 번. 예, 똑같은 말 합니다. 어, 헤드리스다. 어, 헤드리스다. 죽여. 와. 똑같은 말 여섯 번 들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거 진짜 딜, 누가 delay 거는 줄 알았어요. 한 세 시간 단위로. 자, 어쨌든 그런 말이 좀 길어졌는데, 그래서 오늘은 길모어 재즈, 길모어 재즈 베이스 두 대, 신품, 신품 두 대, 중고 엠티디 하나, 그리고 요즘 제가 위탁을 잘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정말 충분하게 서로 이해를 하시고, 아, 저 사람도 이래야 먹고 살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카드 수수료와 세금에 대해서 이제 인지를 하시는 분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한해서만 제가 위탁을 하고 더 이상은 제가 위탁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네, 근데 날씨도 많이 풀렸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덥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한 십칠 도는 돼야 땀도 안 흘리고 좀 무난하게 살 수 있는 인간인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너무 더워요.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